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전화번호.
네. <clears throat> 저도요.
네.
평생 갔었어요?
아, 맞아.
아, 진짜요?
네.
아, 제가 좀 더 분발해볼게요.
가지고 하고
요즘 뭐 다른 멤버들은 가요?
생각보다 은근히 분들도 있지만
아, 리액션 대박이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되게.
가르치시는
네.
네.
방 PD님이요? 어.
네.
수빈 씨 이 정도는 거뜬하죠?
네.
이 정도?
10초 남았습니다.
네.
뭐야?
맞아.
마무리하실게요.
제가 31일 되는 날에 할인 받아갖고 사드릴게요. 고마워요. 안녕.